충남을 전하는 소리 따르릉 따르릉 충전소. 우리 지역 곳곳의 다양한 정보들을 전화로 만나보는 시간인데요. 오늘은 특별히 미국 LA로 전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미국 LA에서 서산 특산물전이 한인들은 물론이고 또 현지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요. 이완섭 서산시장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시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시장님.
반갑습니다.
네.
예.
자, 서산 특산물전으로 미국 LA에서 이렇게 전화 연결을 해주고 계신데요. 이 서산시가 이렇게 LA에서 특산물전을 개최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<laughs> 예. 예, 뭐 가장 그 직접적인 것은요. 요즘에 농업이 어렵지 않습니까?
네.
농업인들이 뭐 생산을 이렇게 많이 했어도 판로가 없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기 때문에 이 판로 개척 차원에서 일단은 시작을 했고요.
그렇죠. 네. 네.
뭐 국내에서 판로를 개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또 LA에 이 교민 동포들이 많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쪽에 이분들이 이제 고향의 어떤 향수도 달래고 고향의 맛도 이렇게 느끼면서 질 좋고 값싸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또 서산의 농특산물을 소개시키고 알리고 또 이쪽 미국 시민들에게도 우리 대한민국의 농산물을 좀 알리는 계기를 만들어야 되겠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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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목적하에 이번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네, 의미가 참 있는데요. 지금 거기 시간이 밤 11시죠? 그죠? <laughs> 네.
예, 그렇죠. 16시간이 <laughs> 차이가 나죠.
네. 근데 우리 시장님 멀리까지 가셨는데 건강은 괜찮으세요?
11시 한 20개.
어떻게?
아주 좋습니다.
<laughs> 예, 다행입니다.
아주 좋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요.
<laughs> 예, 예.
얼마 전에 이 세계 한인의 날이기도 했잖아요. 현지 분위기는 어떤가요?
예.
이 교포분들이 특히 더 이 고급 음식을 맛보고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예, 이번에 그 우리 서산 농특산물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대박 쳤다.
네. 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이 말이 딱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.
<laughs> 정말요. 정말 반응이 뜨거웠나 봅니다.
예, 예, 정말 인기가 좋았고요.
네. 네.
없어서 못 파는 그런 정도니까 특히 이제 간장게장이라든가 어리굴젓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인기가 좋아서 뭐 금방 뭐 다 이렇게 동이 날 정도로 <laughs> 그렇게 됐습니다.
<gasps> 그래요. 네. 네. <laughs> 그래요. 예, 확실히 정말 그 게장이랑 젓갈류가 또 외국에서 큰 반응을, 네, 맞아요.
예, 젓갈류가 예,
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.
예.
우리 또 그 현지의 외국인들의 반응은 또 어땠나요?
네.
외국인들은 제가 좀 이렇게 정확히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솔직히 외국인들이 직접 우리 젓갈류를 산다든가 하는 부분은 제가 자주 못 봐서 계속 비켜있질 않았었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외국인들도 우리 한인 마켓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잘 알려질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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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특히 이번에 주목할 것은
네.
우리 일행들이 와가지고 여러 그 방송과 또 신문 인터뷰를 많이 했어요.
네.
그리고 적극적으로 그런 그 방송들이 바로바로 또 이렇게 방송이 되다 보니까 또 신문에 이렇게 또 보도가 되다 보니까 그 언론 방송을 듣고 매장의 특설 매장을 찾아온다든가 우리 저 코리아타운과 오렌지 카운티 등 8개 매장에 특산품을 이렇게 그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아주 그 방송과 언론 보도를 보고서 찾아온 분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이렇게 제가 직접 전해드렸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 네. 네. 어이구, 그래요? 네. 네. 아유, 네.
예, 그래서 아주 그 홍보 효과가 아주 컸다고 저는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아유, 덩달아서 기분이 참 좋은데요. 이렇게 빡빡한 일정 속에서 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저희도 참 감사한데요.
예,
이 특산물점 말고 지금 또 잠깐 얘기하셨는데 다른 일정도 있었으면 좀 소개 좀 잠깐 해주세요.
예.
어떤 일정들이 또 있었나요?
아, 예, 예, 예.
네.
한인 축제가 10월 1일부터 4일까지 이제 있었습니다.
네.
거기에 이제 개막식과 리셉션과 개막식이 이제 10월 3일 날 있었는데, 서산 시장으로서 제가 또 초청돼서 참석을 해서, 우리 한인사회의 주요 인사들을 대부분이 많이 만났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분들 만나면서 우리 서산의 어떤 농특산물뿐만 아니라 서산과 관련된 대화도 많이 주고 또 받았고 또 충남과 관련된 얘기해서 상당히 그 좋은 그런 그 이야기를 나눴고요.
네. 음. 음.
또 무엇보다도 가장 큰 중요한 일은
네. 네.
도착하자마자 날 여기 날짜로 따지면은 이제 9월 30날 한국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는 10월 1일 날 도착을 했는데 오자마자 그 왕글로벌넷하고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
음. 네. 네. 아우, 네.
예, 그래서 우리 농특산물을 이 왕글로벌넷은 말대로 이쪽 LA에서는 가장 큰 유통업체인데 우리 서산시의 8개 업체가 생산한 25종의 이런 농특산물을 바로 이 LA 사회에 이 론칭시켜서 교민들이 구매할 수 있도록 그런 그 업무 협약을 맺고 앞으로 품목도 맞춤형으로 더욱더 다변화하고 확대하고 하는 이런 업무 협약을 맺은 것이 이 방문 목적 중에 큰 목적이면서도 아주 성공적으로 이 협약을 이루면서 오늘 마지막 날 식사도 또 담당 그 본부장하고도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앞으로 더욱더 맞춤형 품목도 늘리고 현지 마케팅에 대해서 적극 협조하고 같이 상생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자고 그런 대화를 나눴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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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이고 정말 많은 일정들을 좀 소화를 하셨는데요. 그러면 끝으로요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지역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전해주세요.
예. 예. 우리 LA 교민사회에서 우리 서산 농특산물에 대해서 아주 전폭적인 호응과 관심을 가지고 참 좋은 이런 성과를 가지고 돌아갈 수 있게 돼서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요.
네. 네. 네.
여기 와서 느낀 것은 우리 농특산물이 경쟁력이 충분히 있다. 마케팅 이런 차원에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하고 함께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이 미국 시장에서도 통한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
네.
그래서 앞으로 농민들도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가짐과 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던 일을 더 발전적으로 해나간다면 우리 모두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.
네.
그런 생각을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<laughs> 함께 마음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아이고, 네, 맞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시장님 말씀 듣고 함께 또 마음을 모아서 또 힘을 합쳐서 더 노력을 해 나갈 것 같은데요. 자, 시장님 마지막까지 일정 잘 마무리하시고요. 건강하게 우리 서산에서 또 뵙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네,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 충남을 전하는 소리 따르릉 따르릉 충전소. 오늘은요, LA 현지에서 이완섭 서산시장과 전화로 만나봤습니다.